메타가 운영하는 글로벌 SNS 인스타그램에서 한국시간 지난 삼십일일 오후 열 시경부터 발생한 서비스 장애는 약 아홉 시간 만에 해결됐습니다. 해당 오류는 지난 삼십일일 약 열 시경부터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발생, 일일 오전 일곱 시에 복구됐습니다. 일부 이용자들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로그인되지 않는다거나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회원님의 계정을 일시 차단했다. 확인할 수 없는 계정은 영구적으로 비활성화된다는 경고 메시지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국내외 이용자들은 장애가 이어지는 동안 포털 등을 통해 인스타그램 오류 등 키워드를 검색하면서 불편을 호소했습니다. 또 팔로우된 계정이 차단되면서 팔로워 수 감소, 해킹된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졌습니다. 인스타그램 측은 일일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 이번 버그를 해결했다. 세계 여러 지역의 사람들이 계정에 접속하는데 문제가 있었고 일부 팔로워 수가 일시적으로 변경되도록 했다. 라고 설명했습니다.